오늘 포근한 주말을 맞아 야외로 나선 시민들이 많았습니다. 코로나19의 여파가 남아있지만 공원은 마스크를 쓴 채 산책하는 사람들로 붐볐고 극장가를 찾는 발길도 늘었습니다. 김문희 기자입니다.
마스크를 쓴 채 아이와 함께 연을 날립니다. 푸른 잔디 위에 자리 잡고 여유를 즐기는 사람들부터 산책을 하는 부부, 자전거를 타는 가족들까지 각자의 방식으로 평화로운 오후를 즐깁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와이프랑 같이 밖에 나와서 이제 도시락도 먹고 산책도 하려고 나왔습니다.
평년보다 기온이 6도 이상 높은 포근한 날씨는 사람들로 하여금 코로나19 걱정은 잠시 내려두게 합니다.
좀 걱정되긴 했는데 여기 실내가 아니니까 탁 트인 데에서는 좀 다녀도 될 것 같아가지고 너무 집에만 있어가지고 답답해가지고.
코로나19의 여파가 아직 남아있지만 도심공원은 평소보다 비교적 활기찬 모습입니다. 코로나19 확산 우려로 관객이 주춤했던 극장가에도 지난주에 비해 사람들의 발길이 늘었습니다. 한 관객은 한동안 외출을 자제하고 폐쇄된 공간을 꺼렸지만 오랜만에 영화관을 찾았습니다.
예전보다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가지고 동생하고 영화 보러 나오게 됐어요.
울산시는 인파가 집중되는 곳을 중심으로 방역을 실시하는 등 코로나19에 대한 긴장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시장 일대와 대중교통시설 등의 1차 방역을 끝냈고 다음 주부터는 각 지자체별로 조치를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7도에서 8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 새벽부터 오전까지 5에서 10mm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김문희입니다.